법인이 직원 거주용 주택임대차 계약 체결 시 계약갱신요구권 행사 요건은? 최근 대법원 판결 이천이십삼 다시 십이만 육천팔백육십육에 따라 법인이 소속 직원의 주거를 위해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계약갱신요구권 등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권리를 행사하려면 아래와 같은 요건을 반드시 갖추어야 한다. 일. 직원의 범위 명확화. 직원이란 주식회사 등 법인에서 근무하는 사람 중에서 대표이사나 사내이사 등 법인등기사항증명서에 등재된 임원은 제외한 일반 직원을 의미합니다. 즉, 대표이사, 사내이사 등 임원은 직원으로 보지 않으므로 이들이 주택에 거주하는 경우에는 법적 보호대항력, 계약갱신요구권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대항력 및 계약갱신요구권 요건. 법인이 임차한 주택에서 아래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법인 소속 직원 임원이 아닌 자의 실제로 해당 주택을 인도받아 거주해야 합니다. 그 직원이 주민등록을 해당 주택으로 이전해야 합니다. 실제로 그곳에서 거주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 요건을 갖추면 주택임대차보호법상 대항력 제삼자에 대한 임차권 주장과 우선 변제권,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삼. 기타 고려사항. 업무 관련성, 임대료 액수, 회사 본점과의 거리 등은 판단 기준이 아닙니다. 오로지 직원이 주민등록을 마치고 실제 거주하는지 여부만 보면 됩니다. 대표이사나 사내이사가 거주할 경우는 아무리 법인 명의로 임차계약을 했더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차인의 권리대항력, 계약갱신요구권 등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사. 실제 사례 예시. 예시 일. 보호받는 경우. 주어가 직원 복지 차원에서 아파트를 임차하고 일반 직원 김호의 그 집에 전입신고를 하고 실제로 거주하면 주어는 임대차 보호법상 대항력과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예시 이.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 주비가 대표이사 박오호의 주거용으로 아파트를 임차하고 박오호 대표이사가 전입신고 후 거주했다면 주비는 임대차 보호법상 임차인으로서 대항력이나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오. 실무상 유의점. 법인 명의로 임차 계약을 할 때는 실제 입주할 사람이 직원 임원이 아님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직원이 바뀔 경우 새 직원이 인도받고 주민등록을 마치면 그 다음 날부터 대항력이 발생합니다. 임원이 거주하는 경우 법적 보호가 불가하므로 보증금 등 안전장치 마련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육. 결론. 법인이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차인 권리를 행사하려면 임원이 아닌 직원이 실제 거주하고 주민등록을 마쳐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대표이사나 사내이사가 거주하는 경우에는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없으니 임대차 계약 체결 전 이 점을 명확히 해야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 줄 요약하자면 법인이 직원 복지용 주택을 임차했다면 대표이사, 사내이사가 아닌 일반 직원이 실제로 거주하고 주민등록을 마쳐야만 대항력, 계약갱신요구권 등 임차인 권리가 인정됩니다.